제가 좋아하는 과일들로 이제 만드니까 조금 더 특별한 것 같고,
온전히 약간 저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잘 없어가지고 <laughs> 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진짜 힐링되는 경험이었어요.
여기는 나만의 담금주를 만들 수 있는 담금주 공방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개성 있는 소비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물건을 구입할 때도 또 나만의 것, 또 특별한 아이템들을 중요시하게 생각하시니까 주류도 그렇게 적용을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담금주 공방을 기획하게 되었고, 담금주 하면 흔히 약주를 생각하시는데요. 그게 뭔가 이미지가 조금 올드한 주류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내가 좋아하고 나에게 잘 맞는 재료를 통해서 얼마든지 트렌디한 담금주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효능을 적어둔 종이가 있잖아요. 거기서 보시고 평상시에 관심 있으셨던 과일이나 아, 이 효능을 보고 내가 좀 필요하겠다 하는 과일을 3가지에서 4가지 정도 한번 읽어보시고 체크해 주세요.
레몬은 상큼하고 딸기류는 달콤해서 둘이 합치면 괜찮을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
저는 자몽이랑 그 레몬, 오렌지 그리고 딸기를 골랐는데요. 제가 평소에 이제 레몬이랑 귤 뭐 요런 종류를 좀 좋아해서 요거를 좀 많이 골랐고요. 그리고 딸기는 좀 달콤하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요거 딸기도 같이 추가했습니다.
이건 스윗큐브라고 하는 건데요. 보통 설탕을 사용하시면 이제 3달 이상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제 저희 스윗큐브를 사용하시면 내가 만든 담금주를 바로 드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튀어나온 부분 제일 밑에 아래 선까지 보이시면 돼요. 알코올 도수가 이제 35도 이상의 술을 사용해 주셔야 안에 재료가 상하지 않고 끝까지 보존해서 잘 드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위생 관리가 필수입니다. 병과 도구는 알코올이나 열탕으로 꼭 소독을 해주셔야 되고요. 직사광선이 너무 쬐지 않는 서늘한 곳에 보관해 주시고, 또 일반 집에서 담그신 담금주는 1에서 3개월 정도 숙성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씨나 껍질을 꼭 제거해 주셔야 이제 잡미 없는 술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건 아직 좀 알코올 냄새가 많이 나는데.
제가 만든 거라서 좀 더 특별한 것 같고요. 그리고 숙성시 금방 마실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평소에 이제 조금씩 술 먹는 거 좋아하는데 요걸로 먹으면 좀 더 기념일에 먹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누구랑 드실 거예요?
가족들이랑요.
저희 공방은 나만의 향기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인데요. 요즘은 단순하게 구매하는 행위보다는 나만의 어떤 것을 만드는 것이 유행이고 그런 가치를 쫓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다 보니까 저희 공방에 오셔서 나만의 향으로 향수나 디퓨저, 사쉐, 핸드크림 같은 것들을 만들러 많이 찾아와 주시고 계십니다. 우선 저희는 크게 5가지로 나뉘어져 있고요. 각 타입마다 10개씩 나눠져 있습니다. 이 중에 한 가지씩 골라주시면 되는데, 요리로 치면 양식, 중식, 한식, 일식 중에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하는 단계입니다. 저의 전공은 언어치료이고요. 워낙 어렸을 때부터 예민한 감각 때문에 불편한 점이 많았다가 조향이라는 것을 배우고 덕분에 치유됐던, 힐링했던 그 경험을 저희 손님들에게도 나누기 위해서 열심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향을 2개에서 6개 정도 고르시면 되는데요. 뚜껑 여셔서 가볍게 털어가지고 끝에다가만 한 방울씩 톡, 톡 떨어뜨리시면 됩니다. 꽃냄새 맡으면 좋거든요. 그 이유가 그 원두 냄새 맡는 쉽게 생각하면 X 4개만 나와도 돼요.
무겁다.
저는 이 향을 신혼여행 때 들고 가서 쓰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때 여행의 기분을 조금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까 약간 좀 가벼운, 즐거운 이런 느낌을 갖고 싶었고,
저는 평소에 향수 같은 거 사실 많이 즐기진 않는데 그게 좀 향이 진하거나 너무 확 오는 게 좀 거부감이 있어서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 고르고 보니까 약간 좀 묵직하고 좀 강하지 않은 향들을 고른 것 같아요.
많이 넣고 싶은 거, 적게 넣고 싶은 거 해가지고 높은 게 코랑 가깝게 해서 이렇게 흔들면 섞였을 때 냄새 나거든요. 저희 막 옷 입을 때도 좀 튀는 거는 작게 하거나 뭐 하이하거나 이런 것처럼 높은 거는 좀 은은한 애들을 해야 밸런스가 좋아요. 좋은 향을 찾는 팁은 발향 구조에는 top middle last라는 구조가 있습니다. 첫 향, 중간향, 마지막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떤 브랜드의 향을 만들고 싶어요 라고 외치시기보다 내가 어떤 향이랑 어울릴까, 내가 어떤 향을 뿌릴 수 있을까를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확정되셨으면 계량하면 되거든요.
그럼 여기 양이 달라지면은 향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오차는 0.05 정도는 그냥 놔도 괜찮습니다.
네.
One night to be confused, one night to speed up truth. We had a promise made, four hands and then away. Both
그게 조금 더 약간 상큼한 것 같아요.
여기서는 뭔가 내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또 나만의 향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너무 재밌었어요.
시중에 파는 거는 좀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게 있는데 일단 제가 원하는 걸로 만들다 보니까 좀 더 애착도 가고 더 재밌고 더 빠져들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